은퇴를 맞이한 많은 분들은 집을 정리해 작은 곳으로 옮기면 생활이 더 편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집을 팔려고 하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살던 집이 팔리지 않아 발만 동동 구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부동산 시장의 문제만이 아니라 은퇴자들의 삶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오늘은 큰 집을 팔지 못해 어려움에 처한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세 가지 사례로 풀어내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어떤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사는 72세 김영호 씨 부부입니다. 두 분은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뒤 방이 여럿 있는 큰 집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관리도 힘들고 세금도 부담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을 시장에 내놨지만 매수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금리가 급등하면서 젊은 세대가 대출을 감당하기 어려워졌고 고가 주택에 대한 수요가 크게 줄어든 겁니다. 몇 달간 집이 팔리지 않으면서 재산세와 유지비만 나가자 김씨 부부는 결국 집을 팔겠다는 계획을 접고 다시 생활비를 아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사는 69세 박은자 씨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함께 살던 집은 방이 4개의 마당도 넓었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혼자서는 감당하기 버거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downsizing을 결심하고 집을 시장에 내놨지만 문제는 집의 상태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큰 수리를 하지 않아 욕실과 주방이 낡았고 최신 주택을 원하는 젊은 세대에게는 매력이 없었습니다. 수리비를 감당하기에는 은퇴 후 소득이 부족했고 그대로 팔자니 예상보다 훨씬 낮은 가격만 제시받았습니다. 결국 박 씨는 큰 집에 그대로 머물면서 방 하나를 세놓고 생활비를 보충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 달라스에 사는 74세 조성훈 씨 부부입니다. 두 분은 은퇴 자금을 넉넉히 준비했다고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의료비와 생활비 지출로 여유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집을 팔아 작은 콘도로 옮기고 남는 돈을 생활비로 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집을 시장에 내놓으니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조씨 부부의 집은 지역 세금이 높아 잠재적인 구매자들이 부담스러워했고 동시에 이웃 동네에서는 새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수요가 분산됐습니다. 결국 집값은 생각보다 크게 떨어졌고 원하는 가격에 팔지 못해 이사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은퇴자들이 겪는 공통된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왜 은퇴자들은 큰 집을 팔기 어려운 걸까요? 첫 번째로 금리 상승과 경기 침체가 젊은 세대의 주택 구매 능력을 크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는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큰 집을 꺼리고 대신 렌트 시장이나 작은 주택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로 은퇴자들이 보유한 집은 대체로 오래된 경우가 많습니다. 수리와 리모델링을 거치지 않으면 젊은 세대의 눈높이를 맞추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는 세금과 지역적 요인입니다. 재산세가 높은 지역 혹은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집은 팔리기가 더더욱 어렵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집이 팔리지 않으면 은퇴자의 생활 계획 전체가 흔들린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downsizing을 통해 얻을 현금을 생활비나 의료비로 쓰려고 계획하지만 집이 팔리지 않으면 계획은 물거품이 됩니다. 또한 큰 집을 유지하는 비용은 만만치 않습니다. 재산세, 보험료, 관리비, 그리고 낡은 집을 유지하기 위한 수리비까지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이 나갑니다. 결국 생활은 더 빠듯해지고 집은 자산이 아니라 부담으로 변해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은퇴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부를 렌트하는 방법입니다. 방을 세놓거나 지하실, 별채를 활용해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리버스 모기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집을 팔지 않고도 주택 가치를 활용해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장단점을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셋째로는 주택을 수리하거나 리모델링해 매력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물론 초기 비용이 들어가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는 생활비 구조 자체를 조정해 큰 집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와 함께 거주의 비용을 나누거나 일부 공간을 커뮤니티 활동 공간으로 활용해 지원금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은퇴자들에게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삶의 자산이자 안전망입니다. 하지만 그 자산이 곧바로 현금화되지 않을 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집을 팔아야만 한다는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여러 가지 대안을 현실적으로 검토하는 것입니다. 결국 집을 둘러싼 문제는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니라 은퇴자의 삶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사례들이 같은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은퇴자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집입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큰 집이 필요했지만 은퇴 후에는 관리가 어렵고 세금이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downsizing을 꿈꾸지만 막상 시장에 내놓으면 집이 팔리지 않는 현실과 맞닥뜨립니다. 그렇다면 은퇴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단순히 집을 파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은퇴 후 재정 안정과 직결된 중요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시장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은퇴자들은 흔히 자신의 집이 과거의 가치에 묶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특히 2020년대 중반 이후 미국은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로 인해 고가 주택 시장의 거래가 크게 위축됐습니다. 젊은 세대는 높은 이자율로 대출을 꺼리고 대신 임대나 소형 주택을 선호합니다.
따라서 은퇴자가 큰 집을 팔려면 현재 시장의 흐름을 인정하고 가격 전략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때로는 기대보다 낮은 가격을 받아들이는 것이 장기적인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해 적정 시세를 파악하고 주변 거래 사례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둘째, 집의 매력도를 높이는 투자입니다. 은퇴자들이 오랜 세월 살아온 집은 정이 많지만 젊은 세대의 눈에는 낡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욕실과 주방은 매수자들이 가장 먼저 보는 공간입니다. 전면 리모델링이 부담스럽다면 부분적인 개선도 방법이 됩니다. 페인트 칠, 바닥 교체, 조명 교체 등은 큰 비용 없이도 집의 이미지를 달라 보이게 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실제 매매 가격과 판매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정부나 주정부 차원에서 주택 개보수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하는 경우가 있으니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셋째, downsizing을 단순 매매로만 접근하지 말고 단계적이고 융통성 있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집 전체를 파는 대신 일부를 렌트하거나 세입자를 받아서 생활비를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대학 근처나 도시 지역의 주택이라면 학생이나 젊은 직장인들에게 렌트 수요가 많습니다. 큰 집을 유지하면서 방 한두 개를 렌트하는 것만으로도 매달 수백 달러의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임시방편이 아니라 은퇴자의 현금 흐름을 안정시키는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리버스 모기지를 적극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집을 팔아 현금을 확보하려 하지만 리버스 모기지를 통해 집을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리버스 모기지는 62세 이상 주택 소유자가 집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나중에 집을 팔거나 상속 시 대출금을 갚는 구조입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이자를 포함한 채무가 누적될 수 있고 상속인들이 집을 지키려면 대출금을 상환해야 합니다. 그러나 집을 당장 팔지 못하는 상황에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유용합니다. 다만 계약 전에 반드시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고 비용 구조와 상환 조건을 철저히 이해해야 합니다. 다섯째, 세금 전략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큰 집을 팔 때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는 세금 문제입니다. 미국에서는 1차 거주지를 팔 경우 일정 금액까지 양도소득세 면제가 있습니다. 개인은 25만 달러, 부부 공동신고는 50만 달러까지 면제됩니다. 그러나 수십 년간 집값이 올라 큰 차익이 발생한 경우 이 한도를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따라서 집을 팔기 전 세금 전문가와 상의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일부는 매도 시점을 조정하거나 일부를 개선 비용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자산 다각화와 주거 전략을 동시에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집을 팔아 생긴 돈을 모두 생활비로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일부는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 옮겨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정 금액을 채권이나 배당형 주식에 투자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동시에 새로운 주거 공간을 선택할 때도 신중해야 합니다. 단순히 작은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의료시설 접근성, 대중교통, 생활 편의성을 고려해 선택해야 합니다. 은퇴 이후의 삶에서 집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건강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가족과의 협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은퇴자 중 상당수가 집 문제를 혼자 고민하다가 더 큰 어려움에 빠집니다. 그러나 자녀들과 솔직히 대화해 집을 어떻게 할지, 생활비를 어떻게 마련할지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우에 따라 자녀가 함께 거주하며 비용을 나누거나 자녀가 일정 부분 생활비를 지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미국의 동포사회에서는 자녀가 독립한 뒤 부모와 다시 함께 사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 이는 단순히 경제적 이유뿐 아니라 정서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은퇴자 본인의 마음가짐 변화가 필요합니다. 집을 단순히 팔아야 하는 자산으로만 보면 매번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집을 활용할 수 있는 자산으로 본다면 다양한 대안이 열립니다. 렌트, 리버스 모기지, 공동거주, 부분 매각 등 집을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 상황에 맞는 전략을 찾고 전문가와 상의하며 신중하게 실행하는 것입니다. 결국 은퇴자의 큰 집 문제는 단순히 팔리지 않는 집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연결된 복합적인 과제입니다. 시장 상황, 세금, 가족관계, 건강 문제까지 모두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늦기 전에 전략을 세운다면 집이 짐이 아니라 든든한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 삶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집을 둘러싼 결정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